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내 앞에 뒤에 보시면 검은 위생비닐 봉투가 마련되어 있는데 꺼내서 펼쳐보시면 제일 위쪽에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죠. 구멍 두 개 뚫려 있는 것을 승객 여러분들은 손가락에 걸고 다니라고 뚫려 있는 구멍으로 알고 계신데, 구멍 두 개 뚫려 있는 것은 손가락에 걸고 다니라고 뚫려 있는 구멍이 아니고 양쪽 귀에 걸라고 뚫려 있는 구멍. 그럼 비닐봉지 속으로 입과 코가 쏙 들어가겠죠. 가끔은 머리 크셔서 안 걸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2층 매점에는 대용량 50리터짜리 위생봉투까지 마련해 놓았어요. 어쨌거나 받아가실 때는 사이즈를 얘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산방산 유람선이 아니고 산방산 바이킹호입니다. 예, 어린이공원에 가서 바이킹 탄다는 기분으로 즐기세요. 자, 전혀 위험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자, 배가 흔들릴 따름입니다. 그래서 몸에 힘을 주지 마시고 몸에 힘을 바짝 주다 보면 경직이 돼서 멀미를 합니다. 예, 마음과 몸을 편히 릴렉스 해가지고 왼쪽으로 흔들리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흔들리면 오른쪽으로 그냥 편히 갖다 대세요. 그러면 멀미를 안 하는데 이야 이거 무섭다 해가지고 힘을 주다 보면 자연적으로 멀미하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또 1층에 앉아 계신 어머님들도 괜히 또 제주에 오시느라고 예쁘게 파마머리들 하고 오셨어요. 대한민국 어머님 대표 머리가 무슨 머리? 파마머리죠. 파마머리는 어때요? 빗으로 빗다 보면 점점 하늘로 부풀어 오릅니다. 그런 어머님들 저 뒤쪽 갑판에라도 나가서 잠시 서 계셔 보세요. 재수 좋으면 지나다니던 갈매기 둥지인 줄 알고 알 놓고 갑니다. 요즘 계란값도 비싼데 가보세요. 저 뒤쪽 갑판에 나가신 분들도 어쨌거나 작은 소지품 주의하시고, 자, 모자 쓰신 분들은 모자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주도 앞바다 용왕님은 모자를 가장 좋아한다 그랬어요. 바람에 날려 모자 용왕님께 선물 드리고 난 후에 찾아와서 배를 멈춰달라 돌아가자 건져달라 해도 한번 날아가면 그것뿐입니다. 자, 뒤쪽 갑판에 나가신 분들 중에 가발 쓰신 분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세요.
머리 긴 여성분들은 기왕 오신 거 저 뒤쪽 갑판에라도 나가서 기념 촬영 사진 찍으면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제주 바닷바람에 긴 머릿결 휘날리면서 사진 찍으면 어때? 기가 막히게 귀신처럼 나오죠. 귀신들은 지가 귀신인지 몰라요. 저 뒤에 보세요. 귀신들 왔다 갔다 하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나저나 1층에 앉아 계신 분들은 한번 안 올라가 보세요. 할 말도 다 떨어져 가구만. 나가지도 않고 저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참말로. 저는 관광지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자, 오늘 보니요, 친구분들과 오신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친구들 우정들 변치 마시라고. 자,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박수라도 치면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좋다. 2층엔 왜 박수들 안 치세요? 2층 앞쪽에 아버님들.
CCTV 보니까 CCTV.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잘하셨어요. 역시 우리 1층에 앉아 계신 분들이 훨씬 박수를 잘 치고 계세요. 자, 그런데 왼쪽에 뭔가 나타납니다. 왼쪽을 보세요. 섬이 나타나죠? 제주도 무인도 중에 가장 아름답다고 알려져 있고 일출이 아름답다고 전국에 소문이 나 있는 형제도 형제섬이라고 합니다. 앞쪽에 면적이 넓게 보이는 섬이 본섬이고요. 그 옆에 우뚝 솟은 섬이 작은 섬 옷섬입니다. 이제 섬을 향해 좀 더 가까이 다가가도록 할 텐데, 자, 자세히 보시면 모래사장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름이 되면 피서객들이나 무인도 체험하러 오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 섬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섬과 섬 사이로 작은 바위섬이 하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작은 바위섬 생긴 모습이 어떨까요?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생각납니다. 참이슬, 진로 소주 랜드마크, 두꺼비 바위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두꺼비 바위는 일출 때 떠오르는 태양의 전기를 가장 많이 받아서 두꺼비 바위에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 유람선에서는 더 이상 추가 요금을 받지 않습니다. 얼른 소원들 빌어가세요. 또 소원들 빌란다고 로또 당첨은 빌지 마세요. 제가 매일 빌어보고 있습니다만 안 되고 있어요. 내가 로또만 당첨되면 이 생활 때려칩니다. 다음에 오셔서 제가 방송 안 오고 있걸랑 로또 당첨돼서 튄 줄 아세요. 그런데요, 지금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이제 그 옆에 두꺼비 바위 이제 오른쪽에 우뚝 솟은 섬이 작은 섬 옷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옷섬을 보시면 특이한 게 있어요. 특이한 게 마치 하얀 페인트를 뿌려놓은 듯 섬에 하얗게 하얗게 돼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섬에 하얀 건 뭘까요? 어떤 분들은 겨울에 얼은 얼음이 녹지 않아서 하얀 게 아니냐, 어떤 분들은 태풍 때 높은 파도가 쳤다가 수분은 증발하고 염분, 소금기가 남아있어서 하얀 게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섬에 하얗게 보이는 것은 이곳에 머물다가는 각종 철새들과 이곳에 서식하고 있던 천연기념물 가마우지 새들의 배설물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새똥이란 얘기. 얼른 새똥들 찍어가세요.
<laughs> 아, 잘못하다가 확 넘어가면 더 위험할 텐데.
자, 그 1층에 나가시면 큰일 납니다. 지금 파도가 2층까지 올라오는데 1층 갑판에 안 그래도 날씨 좋은 때는 전부 개방을 시켜놔요. 예, 그때는 나가서 좋은데 오늘 참 안타까운 게 이렇게 파도가 쳐버리니까 또 비가 오니까 앞쪽 갑판에 못 나가서 참 안타깝습니다. 예, 사실은 요 정도 가면요, 정면 쪽으로 마라도 가파도를 보실 수 있는 위치예요. 그런데 이렇게 해무가 잔뜩 껴가지고 마라도 가파도 현재 보이지는 않는데 좀 더 가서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오신 분들 중에 마라도 가시려고 하다가 이쪽으로 오신 분 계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 참 안타깝습니다. 마라도는 사실 오늘 같은 날 가셔야 기가 막혀요. 오늘 같은 날 마라도에 가시면 가면서 반 죽고 오면서 반 죽고 내릴 땐 두 발로 못 내려서 네 발로 기어서 나가야 됩니다. 우리나라 해협 중에 조류가 가장 센 곳은 영화 명량에 나오는 울돌목이죠. 이순신 장군이 왜구를 물리쳤던 곳. 두 번째로 센 곳이 안타깝게 세월호 사고가 난 진도 해협이에요. 세 번째로 센 곳이 저 정면 좌측의 가파마라 해협입니다. 조류가 세면 파도가 세겠죠. 여기 서너 배 이상이 됩니다. 오늘 같은 날 마라도에 가시면 반 죽으면서 마라도에 갔는데 마라도에 가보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허허벌판에 기념비 하나 서 있습니다. 기념비 옆에서 인증샷 기념 촬영하고 마라도에는 뭐가 유명하죠? 그렇지요. 자장면집이 9개나 있다고 합니다. 반 죽으면서 갔지만 자장면은 한 그릇 드시고 오셔야지. 자장면 드시고 오시는데 그 자장면이 자기 뱃속에 가만히 있을까요? 오면서 전부 고기들에게 헌납하고 맙니다. 그래서 마라도 인근 고기들은 전부 자장면 먹고 살아간다 그래요. 자, 유리창에 자 이렇게 성에가 껴서 잘 안 보이지만 저 멀리 보면 바다에 하얗게 하얗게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렇게 하얗게 하얗게 보이는 게 뭐냐? 바로 제주도 특산품 은갈치들이 춤을 추고 있는 것입니다.
어.
기가 막히죠. 그나저나 이 와중에 주무시는 분들도 계세요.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어쨌거나 배가 흔들리니 아주 요람에 누워있는 듯. 어쨌거나 주무시는 분들은 깨우지 마세요. 그냥 푹 주무시게. 원래 관광이 다 그렇습니다. 낮에는 졸립고 피곤하고 밤만 되면 눈에 레이저가 발사되죠. 제주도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오시느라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주무시는 모양. 이렇게 주무시는 분들이 나중에 내릴 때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하면서 내리느냐? 이야, 구경 잘했다 하면서 내리는. 이따가 한번 보세요.
그래도 오늘은 어린이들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 비가 와서 그런가 다행히 저한테 와서 따지시는 분은 안 계셔서 다행이에요. 어제는 또 한참 가는데 젊은 엄마 한 분과 어린이 한 명이 새우깡을 하나 사들고 와서 저한테 와서 새우깡을 흔들면서 따져요. 왜 바다에 갈매기가 한 마리도 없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갈매기는 제가 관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가 관리할까요? 바로 주식회사 농심에서 관리를 합니다. 아, 얘네들이 겨울철 되면 이쪽으로 한 1000여 마리 이상 쫙 파견을 나오는데 지난 겨울에 얼마나 새우깡을 처먹었던지 전부 고혈압에 당뇨병 걸려가지고 다 본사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갈매기들과 함께 하실 분들은 겨울철에 오셔야 갈매기들과 함께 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른쪽에 앉아 계신 분들은 희미하지만 오른쪽 앞쪽으로 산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우리나라 가장 남쪽에 있는 상징적인 산, 소나무 송자의 큰 산악, 매산자를 쓰는 송악산이라고 합니다. 화산의 박물관이라고도 하고 근대사, 현대사의 아픔과 슬픔을 간직한 역사의 산이기도 하죠. 자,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앉아 계신 분들은 한결같이 얌전히 앉아 계세요. 자, 날씨도 우중충한데 멍하니 앉아 계시지 마시고 기왕 돌아버리는 거 확 돌아버리게 소주도 한잔 넣으시고 맥주도 한잔 넣으세요. 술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낮술이 최고입니다. 자, 이제 송악산을 향해서 갑니다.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뒤쪽 갑판에라도 가서 직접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객실 내에서 멀미하시는 분들은 조심히 저 뒤쪽 갑판이라도 한번 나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찬바람을 쐬면 좀 덜해요. 지금 환기가 잘 안 통해서 그렇습니다. 문을 못 열어가지고. 자, 왼쪽으로 송악산 보이는데 저 멀리는 주상절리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왼쪽으로 수평층 그리고 수직절리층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약 70만여 년 전에 화산 폭발에 의해서 형성된 수성 화산체인 송악산을 보고 계시고, 자, 왼쪽으로는 절벽 밑에 큰 바위들이 높은 파도나 태풍에 의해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 탐방로에 우산 쓰고 거니는 분들 많이 계세요. 자, 그리고 오늘 오신 어머님들의 꿈이면서 로망일 수가 있어요.
이제 업그레이드 다 된 거예요.
어머님들 눈을 크게 뜨시고 왼쪽 절벽 위에 그림 같은 집 한번 찾아보세요.
업그레이드 다 된 거예요.
언덕 위에 하얀 집 찾으셨어요? 화장실입니다. 송악산 탐방로 남녀 공용 화장실.
바람 불으니
제주에서 오션뷰가 가장 좋은 화장실. 어쨌거나 오늘 오신 모든 분들 쾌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절벽에 보면 마치 나무의 나이테 같이 수평으로 형성되어 있는 수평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바람 들어오니까
자, 이 왼쪽의 송악산은요, 일제강점기 아시아태평양전쟁 세계 제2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들이 패망을 앞두고 이 일대 전체를 군 진지와 요새화 시켜놨습니다.
그거 보여요. 그거. 네, 그거요. 네. 그리고 여기 저장하기. 저장. 또 한 번 있으면 이거 저장.
왜냐?
누르면 돼요.
최후의 발악을 하기 위해서 이 일대 전부 군 진지와 요새화 시켜놨는데, 자세히 보시면 왼쪽으로도 절벽의 동굴들을 하나씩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사진을 잘 찍어요. <laughs> 네.
동굴이 무려 15개나 나열이 되어 있는데, 요 동굴들은 일본군들이 제주도 도민을 강제로 징용해서 채찍으로 때려가면서 삽과 곡괭이로 굴을 파게 만들었는데, 목적은 물속에 큰 어뢰정을 감추어 두었다가 인근 해역으로 연합군 군함이 지나가게 되면 어뢰정에 일본군이 직접 탑승 충돌 자폭 너주고 나죽자 가미가제 전술을 구사하기 위해서 굴을 파놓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배가 훨씬 덜 흔들립니다. 자, 그래서 저 2층에라도 한번 올라가 보실 분들은 한번 싹 갔다 오셔도 좋겠어요. 예. 이동하실 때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특히 이동하실 때 우리 어머님들은 배 흔들리는 핑계로 인생 한번 바꿔보려고 이 남자 저 남자 품에 안기지 마시고 안전하게 이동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오늘 오신 분들 중에는 축하받아야 할 분들이 계세요. 생신 맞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생신 맞으신 분들 진심으로 생신을 축하드리면서 제주에서 즐겁고 좋은 추억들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그런가 하면 기념일 맞으셔서 오신 분들도 계세요. 기념일 맞으셔서 오신 분들. 자, 예, 건강하시기 바라겠어요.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본선에 승선하신 승객 모든 분들도 제주관광을 자축하는 의미에서 다 함께 축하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생신 맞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제주에서 즐겁고 좋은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고, 그런가 하면 요즘도 멀리 해외로 나가지 않으시고 제주로 신혼여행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자, 신혼여행 오신 분들 제주에 찾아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는 드립니다만 많은 분들 앞에서 지나친 애정행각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붙어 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참 좋을 때죠? 남이 시선이 안 보입니다. 자, 공개 수배합니다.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솔직히 말해서 부부를 가장한 불륜 관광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저 뒤쪽에도 있고, 2층에 계세요. 저 뒤쪽 갑판에도 또 손 들고 계시고, 참 이분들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대단하시긴 하지만 또 관광 다니면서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시겠어요. 이 사람 저 사람 눈치 볼랴 요리조리 비껴다닐랴, 어쨌거나 걸리지는 마세요. 걸리면 죽습니다. 이분들 걸리지 마시라고 무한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신도 내 사랑,
어쨌거나 지금 박수 치신 분들은 전부 옛날에 바람 피다가 한 번씩 걸려보신 분들.
제비 안 되지. 원한이 따로 있나. 우리는 원한이지. 환상에 피한 원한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 그대는 꽃 중에 꽃, 당신은 몰라비 환상에 피한 꽃과 나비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자, 오른쪽에 앉아 계신 분들은 우측에 보시면 아까 못 보셨던 자, 형제섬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얀 건 새똥이라고 했죠? 얼른 새똥들 찍어 가세요.